안녕하세요. 오늘 오월 십오일 오늘의 비트코인 시황입니다.
아이엠머니 카톡 오픈 채팅방을 개설했습니다. 영상 하단의 더보기를 눌러 확인해주세요.
자, 오늘의 비트코인 시황은 예, 딱 변곡 상태에서 여기서 더 내려갈지 예, 반등이 시작될지 여부가 자, 비로소 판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달러 인덱스하고도 연결될 건데, 비트코인만 얘기하면 삼월에 원화 차트는 삼월에 중요값 삼천오백구십만 원 일봉 차트 기준입니다. 여기는 지지하면 반등 유효로 본다. 근데 단기적으로는 시간 차트에서 삼천육백이십이만 사천 원 종가 유지하면 한 시간 차트, 예, 이 경우에는 한 시간 차트 하단 변곡 삼천육백구십만 육천 원으로의 회복 움직임이 나올 개연성을 높게 본다. 예, 여기서 추가 조정이 될지 위로 반등이 본격화될지가 결정이 되겠죠. 시간 차트의 움직임을 기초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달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중요값 이미 깨진 상태에 있는 상태 아직 회복이 안 됐어요. 회복 여부를 살펴야 되는데 뭐 여기에 한번 양봉이 났는데 회복을 못했어요. 예, 추가로 오늘 양봉 전개돼서 위로 올라가지 못하면 단기 조정이 지속될 개연성을 좀 더 있습니다. 그래서 한 시간 차트 이만 육천육백육십육 달러 종가 지지 여부 예, 계속 살펴야 됩니다. 이게 지지가 유지되면 하단 변곡 이만 칠천삼백사십구 점 오 달러의 회복 움직임이 나올 개연성이 있죠. 이러면 삼월에 중요값 위로도 올라오는 게 됩니다. 자, 차트를 보면서 이어갈게요. 자, 비트코인 원화 차트부터 봅니다. 자, 일봉 차트를 살피면요. 현재는 여기 삼월에 중요값 삼천오백구십만 원, 지금 현재 일봉 차트입니다. 원화 차트. 자, 삼천오백구십만 원에 대해서 예, 음봉 종가 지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하방 이탈하고서 종가 깨지지 않은 바에는 예, 여전히 지지 반등이 유효하다 라는 관점을 보고요. 이 경우에는 유월의 구간 끝에 대한 지지를 받은 걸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구간 이탈로의 돌파 가능성도 공략 가능성도 같이 살필 수 있어요. 여기가 안 깨지는 게 중요하죠. 예, 그래서 여기가 지지를 받은 걸로 확정이 되면 예, 삼월에 상단 변곡 삼천육백, 삼천구백육십육만 칠천 원으로 공략이 이어서 나올 수 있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반전, 반등하는 구간에서 어, 캔들 한 두 개 정도를 보면서 어, 반전이 이루어지는지 여부를 살피는데 원화 차트에서는 두 개가 나왔어요. 양봉 두 개가. 그래서 약간의 반전 가능성을 좀 더 보고 있습니다. 네, 반등 가능성을 좀 더 보고 있어요. 그러면은 시간 차트를 보게 되면 시간 차트의 반등 구간의 값만으로 살핍니다. 반등 구간의 값만으로. 지난 여기 십일일 날, 십일일, 십이일 날 하단 변곡을 하방 돌파를 해버렸죠. 하단 변곡 돌파하고 난 뒤에 반등이 나온 구간을 보니까 어, 하단 변곡에 대해서 여기에서 형성됐던 하단 변곡은 예, 꼬리로 찌르고 양봉으로 말아 올렸어요. 예, 그리고 중요값 위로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여기 구간에 또 형성되어 있는 중요값들이 있죠. 여기는, 자, 여기는 깨졌어요. 원화가 원화가 깨졌는데 또 여기는 또 지지를 받은 모습이에요. 이 또 일봉 차트랑 비슷한 형태를 만들고 있죠. 자, 여기에 구간 끝으로에는 종가를 확보를 해놓은 상태라서 좀 애매한 상태이긴 한데 일단은 여기 지지를 지키면 삼천육백이십이만 사천 원을 지키면 좀 빠르게 위로 회복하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겠는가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과정이 이백이 평, 한 시간 차트 이백이 평에 대한 공략으로 이어질 개연성이 있고요. 그러면 여기 현재 이백이 평 있는 구간이 대략 보면은 삼천칠백만 원 좀 위에 있거든요. 여기 조금 더 내려오는 시점에서 오늘 오후 정도 되겠죠. 여기에서 위로 이백이 평에 대한 공략 가능성을 같이 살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움직임이 확정이 되면 위로 이백이 평에 대한 지지가 하단 변곡에 대한 지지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추가 반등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당장은 여기 지지 받는지 여부를 살피셔야 되죠. 방송이 나가는 시점들 중에서는 대략 방향이 정해져 있을 걸로 봅니다. 제가 지금 현재 진행하는 시간대에서는 현재 지지 테스트가 진행 중인 상태입니다. 여기서 확정이 되면 위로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오겠죠. 그래서 오늘 오후에 이백이 평에 대한 공략, 이게 하단 변곡, 여기에 대한 공략으로 이어질 거기 때문에 자, 돌파와 지지가 이어지는지도 같이 살핀다. 반등이 나오면 그렇게 비트코인 원화 차트, 한 시간 차트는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비트코인 달러 차트, 비트코인 달러 차트를 보게 되면 네, 지난 주말 동안의 움직임에서 삼월의 중요가 이만 육천구백팔십팔 점 오 달러에 찌르기는 했는데 양봉 종가로 올라가지를, 올라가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보통 아까 원화는 양봉 캔들이 두 개가 나왔는데 달러는 지금 양봉 캔들이 한 개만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움직임이 하나 더 나올지 양봉 전환될지 오늘 움직임이 그, 그 부분을 살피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여기 삼월에 중요가 위로 회복 움직임이 나오는지 여부를 살펴야 되겠죠. 이 움직임 뒤에는 단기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죠. 여기 지지를 밟고 가야 되니까 지지를 밟고 가야지 여기를 좀 더 명확하게 갈 수 있겠죠. 그 움직임이 나오는지를 살펴야 됩니다. 현재의 움직임은 일단 삼월에 중요가 이만 육천구백팔십팔 점 오 달러 아래에 있습니다. 종가 마감을 그렇게 했고요. 양봉 종가가 아래에서 마감했어요. 여기에 회복이 실패를 하면 한 시간 차트 하단 변곡 실패하고 이어지는 겁니다. 이 경우에는 네, 이쪽으로 삼월의 중요가 이만 오천오백구십사 점 오 달러에 대한 지지 테스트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어지면 조금 불안한 움직임으로 갈 수 있는 거죠. 예, 이 부분들 오늘 움직임에서 예, 위로 올라가는지 여부를 살피셔야 된다. 비트코인 일봉 차트는 여기까지고요. 시간 차트를 보게 되면 시간 차트에서도 반등 구간 내 움직임만 먼저 살핍니다. 예, 반등 구간 내 움직임만을 위주로 보면 자, 이때 하단 변곡까지 예, 찔렀죠. 찌르고 양봉 전환이 됐어요. 그래서 여기도 반쪽짜리 지지로 올라갔죠. 이 자리 언젠가 올 수 있겠죠. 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삼월에 중요값 이 번 네, 이만 오천오백구십사 점 오 달러는 예, 언젠간 지지 테스트 할 것 같다 정도의 의견을 먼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여기에 지금 현재 반등세가 이어지고 있으니까 저 여기 위로 올라왔고요. 중요값 위로 올라왔고 여기에서 형성되어 있는 중요값에 지금 횡보가 주말 동안에 이어졌죠. 이어진 주말 동안의 움직임에서 중요값, 이거는 달러 원화 차트하고 틀리게 달러 차트에서는 중요값 이 번 이만 육천육백육십육 달러에 대해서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달러 차트의 반등 움직임이 조금 더 강하다. 지지 움직임이 예, 그렇게 해야 됩니다. 어, 원화 차트에서는 일봉 차트에서 중요값 지지를 지켰고, 시간 차트에서는 지지가 깨지고 있고, 예, 깨진 모습이 있고 중요값에 또 달러 차트는 예, 일봉 차트에서는 중요값 아래로 내려왔는데 시간 차트에서는 또 반등 구간 내 중요값 여기 지지를 확정된 음봉 종가 지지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서로 다르게 반대로 돼 있어요. 반대로. 그래서 현재 여기가 깨지지 않으면 여기를 공략할 개연성을 같이 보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 일단 종가가 올라와 있으니까 구간 끝 위로 종가가 올라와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돌파 개연성을 좀 더 살피는 거죠. 이 경우에는 구간 이탈 위로 올라서 그러면 이백이 평이 지금 현재 근처에 와 있으니까 이도 오늘 오후나 아니면 내일, 내일 새벽 정도 혹은 내일 정도 움직임에서 돌파 움직임이 나올 개연성을 염두에 두고 살핀다. 염두에 두고 살핍니다. 물론 여기 지지가 유지되면 그렇죠. 현재는 현재 방송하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여기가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가 유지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기 두 값에서 지지가 유지가 되면 좀 빠른 움직임이 나올 개연성이 있다. 이 경우에는 하단 변곡 회복 여부를 살피는 거고요. 하단 변곡 위에서 지지를 받으면 얘는 추가 상승 관점으로 봅니다. 그런 움직임을 염두에 두고 지금 현재 살피고 있다 정도로 예, 비트코인 원화 차트, 달러 차트 여기에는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요 값만으로 먼저 체크하면 비트코인 원화는 예, 중요값 여기 지지를 받고 있다. 일봉 차트 중요값 지지를 받고 있어서 일봉 차트에서는 반등이 유효한 구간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단기 차, 단기에서는 한 시간 차트 중요값 여기 구간에서의 중요값이죠. 여기 삼만 육천이백, 삼천육백 이십이만 사천 원에 현재는 종가 지지가 유지되고 있는데 앞에서 종가 지지가 한번 깨진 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종가 지지 유지하고 있다. 그래서 하단 변곡 회복 움직임이 나올 개연성을 좀 더 보고 있다. 달러 차트도 마찬가지입니다. 달러 차트는 여기 중요가 이만 육천구백팔십팔 점 오 달러 아래에 와 있어요. 여기입니다. 구간 끝하고 겹, 겹치고 있어요. 예, 구간 끝하고 거의 겹칩니다. 그래서 여기에 실패를 하면, 여기 저항을 받아 실패를 하면 예, 추가 조정이 나오겠죠. 이 경우에는 예, 밑으로 여기 내려갈 수 있어요. 여기 먼저 테스트 하겠지만, 예, 여기는 일단 여기 지지가 지금 현재 유지되고 있으니까 달러에서는 여기에 확정적 지지가 유지되면 위에 구간 끝 돌파 움직임으로 이어질 수 있겠죠. 이 경우에는 하단 변곡, 예, 지난 십일월 십이일 날 하방 이탈했던 여기 구간에 대한 되돌림 반등, 예, 이걸로 이어질 수 있다. 이 경우는 한 시간 차트 이백이 평에 대한 예, 공략하고 이어질 걸로 본다. 예, 이 정도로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최대한 비트코인과 달러 인덱스의 움직임이 완전한 역방향에 딱 위치해 있기 때문에 조금 중립적인 관점에서 얘기 드렸어요. 뭐 희망회로를 섞으면 예, 좀 더 반등 가능성을 좀 더 확률적으로 높게 보고 있어요. 비트코인에서의 반등 가능성을 좀 더 확률적으로 높게 보고 있는데, 예, 일단 위치가 달러 인덱스에서의 현재 위치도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예, 그러니까 마지막 이렇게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해서, 예, 지금 약간 조심한다 차원에서 최대한 좀 중립적인 형태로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오늘 움직임은 좀 유의해서 보셔야 된다. 보셔야 된다. 이 움직임에 따라서 이번 주말 움직임, 주 중의 움직임이 비트코인의 반등으로 이어질지 이런 부분들도 같이 살필 수 있어요. 이번 주에 비트코인이 반등이 나오면 좀 빠르게, 지난 삼월 초에 반등이 빠르게 전개됐을 때처럼 이번에도 좀 빠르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집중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신규 매매를 하신다는 입장에서 보면 지금 구간에서는 좀 집중을 하셔야 된다. 집중을 하셔야 된다. 적어도 며칠 정도, 주초, 월화수 정도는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 dominance를 보면요. 자, dominance는 현재 사십칠 점 사삼에서 지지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자, 여기에 저가가 사십칠 점 사사네요. 터치를 안 했네요. 터치를 안 했어요. 일 호가 정도 위에서 지금 반등이 양봉으로 전개가 된 거예요. 그러면 현재 여기서 반등했던 구간의 움직임하고 이어지는 거죠. 여기 움직임이랑 뭐 별 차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 움직임이 강세로 가는지 강세 위로 올라가는지 여부를 살피셔야 된다. 네, 그리고 이 움직임이 이어지면 상당 변곡을 노릴 수 있겠죠. 근데 지금 현재 보니까 이더가 여전히 머리를 위로 들고 있습니다. 이더 dominance가 현재 계속 상승의 트렌드를 유지하고 있다. 근데 유에스디티도 상승의 트렌드를 유지하고 있다. 머리를 지금 현재 계속 들은 상태예요. 어, 근데 잡, 근데 중, 중저가 알트코인들이 다시 머리를 아래로 내리고 있어요. 이 움직임에서 반전이 나온지도 봐야 되는데, 또 비엔비는 여전히 급등, 유에스디티만큼 급등은 아니지만 여전히 머리를 살짝 들고 있는 모습이에요. 어, 이런 움직임이 현재는 지금 전개되고 있다. 그래서 뭐 알트코인의 중저가 알트코인, 뭐 소형 알트코인들을 본다면 비엔비의 상승은 비엔비 체인이죠. 바이낸스 체인에 활성화되어 있는 프로젝트들, 코인들 있죠. 이들을 좀 주목해서 볼 필요는 있을 것 같다. 예, 왜냐면 이더하고 비슷하네요. 여기에서의 움직임이 활성화되면 결국 레이어 원, 레이어 투 쪽에서의 우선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더에서는 레이어 투 종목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보시고 계시고요. 예, 바이낸스, 바이낸스 체인에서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는 바이낸스 코인 체인의 코인들, 토큰들, 여기도 조금 주목해서 보셔도 될 듯 합니다. 예, 그런 부분들을 좀 염두에 두고 이 dominance 움직임을 좀 더 봐야 된다. 현재는 조정이 꺾이려고 하면 유에스디티가 dominance가 확 떨어져야 됩니다. 아직 그 부분들이 확정적으로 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중저가에서 조금 주춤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더 비티씨를 보면요. 이더 비티씨는 지난 주말 동안에 반등 나왔다가 지지 테스트가 나왔죠. 여전히 여기는 지지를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를 유지하고 있으니까 자, 여기를 노릴 것 같다. 여기에는 여전히 유효하게 보고 있습니다. 어, 추세도 여전히 깨지 않고 그대로 이어가고 있으니까 자, 여기에 움직임이 이어져 나오는지를 살피자 정도가 이더 비티씨에서의 의견입니다. 이게 이제 알트코인들의 움직임하고도 이어질 수 있겠죠. 이런 부분들 염두에 두시고 오늘의 비트코인 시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